팔월 십구일의 특별한 탄생화에 대해 알아볼 시간이야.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로사 캠피온, 칸나, 그리고 우단동자야. 이름만 들어도 뭔가 신비롭고 예쁜 느낌이 들지 않아? 먼저 로사 캠피온부터 살펴볼까? 로사 캠피온의 꽃말은 성실이래. 성실한 사람은 대화를 재미있게 이끌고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기 때문에 호감을 산다고 해. 완전 멋진 사람이 떠오르지 않아? 붉은색, 분홍색으로 화려하게 피는 모습이 정말 예쁘대. 다음은 칸나. 칸나의 꽃말은 의혹이래. 응, 뭔가 반전이지. 신중하고 의심이 많은 성격을 상징한다는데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진 말자. 의심이 많은 것도 때로는 필요한 법이니까. 칸나는 강렬한 색감과 독특한 생김새로 시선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지. 마지막으로 우단동자. 우단동자의 꽃말은 불변, 인내, 그리고 영원한 행복이야. 와, 듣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꽃말이지. 벨벳을 닮은 꽃잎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여름 햇살 속에서 오래도록 피어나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대. 마치 어린 시절의 따뜻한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꽃이라고 할까? 특히 우단동자는 영원한 행복이라는 꽃말처럼 감동적인 이야기가 많아. 혹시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면 우단동자 한 다발 선물하면서 따뜻한 응원을 보내보는 건 어때? 참고로 팔월의 탄생화는 해바라기인 거 알고 있어. 해바라기는 고결함, 의지의 힘, 사랑의 열병 같은 멋진 의미들을 가지고 있대. 팔월 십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는 삼나무가 탄생목이라고 하니 이것도 알아두면 왠지 숲속에서 특별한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자, 오늘은 팔월 십구일의 탄생화인 로사 캠피온, 칸나, 우단동자에 대해 알아봤어. 어때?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꽃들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어. 이 꽃들이 가진 긍정적인 의미처럼 여러분의 하루하루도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라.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꽃 이야기로 다시 만날게. 안녕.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